안녕하세요. 몽골 세 번째 날인가? 네, 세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아침에 게르에서 어, 커피랑 이렇게 빵, 어, 프렌치 토스트, 계란 이렇게 줘가지고 이렇게 지금 먹고 있습니다. 물이 없어서 세수 뭐 그런 건 샤워 못 하고요. 화장실도 자연에서 알아서 해결하고 즐거운 하루 보냈습니다. 어저께. 오늘은 울란바토르 넘어갈 거고요. 울란바토르 넘어가서 숙소 잡고 일단 먼저 샤워부터 좀 하고 여기서 열한 시 정도에 출발할 거고요. 지금 시간이 여덟 시입니다. 여덟 시. 한 두 시간 정도 여기서 두세 시간 둘러보다가 천천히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아침 맛있게 먹고 좀 이따 뵙겠습니다.
이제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포터 타고 지금 버스 타는 데까지 여기 사장님이 태워다 주셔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굉장히 좋은 추억이었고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꼭 한번 여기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는 길이 쉽지만은 않지만 그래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버스 타고 울란바토르 넘어가요. 오늘도 한 다섯 시간 정도 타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럼 천천히 가는 여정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을 타고 왔고요. 이제 저희는 버스가 저쪽에서, 저쪽에서 오면 타면 돼요. 네, 버스 잘 탔어요. 앞으로 한 다섯 시간 정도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잠시 휴게소 근처 가게 되면 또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햇살이 너무 뜨겁다. 와, 햇살이 너무 뜨거워서 잠깐 서 있었는데 엄청 뭐랄까 얼굴이 따가워요. 네, 그럼 좀 이따 봬요. 아, 참, 혹시나 여기 오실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일단 카라콜룸까지 오셔서 드래곤 버스 터미널에서 카라콜룸까지 오는 버스가 하루에 한 대 있어요. 오전 열한 시에 있고요. 그 버스 타고 카라콜룸 오시면 가야한테 연락하시면 픽업 나올 거예요, 아마. 근데 이쪽 카라콜룸 쪽에 가야 말고도 게스트하우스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비교하시고 연락해 보셔가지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저께 잠잤던 곳은 가야한테 얘기해가지고 완전 유목민 게르에서 자고 싶다 했더니 이쪽으로 어저께 잔 곳으로 예약을 해주신 거고, 어, 더 다른 쪽도 알아보시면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각자 연계가 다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버스도 내린 데서 버스표를 끊으셔도 돼요. 그 카라콜룸 버스 터미널에서 끊으셔도 되고, 아니면 게스트하우스 사장님들한테 얘기해가지고 울란바토르 가는 버스 좀 예약해 달라 하면 이게 다 연계가 다 되시, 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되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세요. 다만 이제 영어 또는 몽골어, 뭐 한국어가 되시는 분들은 그 카라콜룸 쪽에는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찾아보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많지는 않을 것 같고, 근데 이제 게스트하우스 쪽으로 오셔가지고 뭘 하시기는 조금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러니까 최소한의 영어 대화를 하실 수 있을 정도만 되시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숙소 어저께 잔 데서 여기 버스 터미널, 터미널이 아니죠. 버스 정류소까지 어, 다이렉트로 여기까지 데려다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기다리고 있다가 버스 탄 건데, 그 부분도 게스트하우스 사장님과 이쪽이랑 다 이야기 해가지고 하시면 불편함 없이 잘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고 어, 몽골 오실 분들은 그런 부분들 잘 생각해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고, 혹시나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wo hours later.
엊그저께 왔었던 식당이에요. 앞으로 한 네 시간 정도 더 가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밥 먹고 있습니다. 밥 먹으려고 시켰어요. 이거는 어, 국물에 양파, 뭐 감자 넣고 양고기 넣고 끓인 국이에요. 국. 국에다가 저희는 또 한국 사람도 밥심이니까 밥을 좀 시켰어요. 하나만 밥 시켜서 같이 이렇게 먹으려고요. 맛을 봐보도록 할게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딱 처음에 그 국물이랑 비슷하지? 그, 그거 먹었던 국물이랑. 어, 딱 여기 음식, 몽골 음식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어 했습니다. 클리어. 아, 너무 잘 먹었어요. 근데 땀이 너무 많이 나. 너무 뜨거워서. 엄청 뜨거워요. 엄청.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양고기랑 뭐 들어갔던 뭐 그런 건데 너무 잘 먹었어요. 밥 먹었습니다. 밥 먹고 또 한 네 시간 동안 또 열심히 달려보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버스에서, 같은 버스에서 그 가야 하우스에서 그 만났던 영국 친구 프레드라는 친구 또 만났어요. 어, 그 친구도 울란바토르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뭐 같이 뭐 돌아다니든가 아니면 그냥 따로 돌아다니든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돌고 도는 인생 너무 좋네요.
Three hours later.
아, 한 네 시간 넘게 와가지고요. 잘 도착했습니다. 숙소는 예약했어요. 그래서 시내버스 타고 숙소로 가려고 하는데 사실상 시내버스 비용이 얼마인지도 모르겠고 일단 무턱대고 가는 거예요. 택시 타고 갈까 하다가 지금 도로가 꽉 막혔어요. 그래갖고 택시 타나 버스 타나 뭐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는 도착하는 시간이, 근데 좀 더 편하게 가려면 택시 타는 게 맞는데 택시비가 얼마인지를 몰라서 그래가지고 어, 한번 가보려고요. 일단 뭐 고생하려고 왔으니까 편한 거 말고 힘들게라도 뭐 가봐야 되겠죠. 자, 그럼 버스 타러 고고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스 잘 탔습니다. 어, 인당 오백 투그릭, 오백 투그릭인데 얼마냐면 사, 오, 이십, 이백 원 정도예요. 이백 원 인당. 어, 이백 원 정도 돼요. 그래서 둘이 합쳐서 사백 원 내고 버스 탔어요. 택시 탔으면 아마 한 사, 오천 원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택시는 아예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냥 아주 편하게 지금 앉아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여기 있는 뭐 친구가 또 가격도 알려줘가지고 한 삼십 분 걸려요. 실상 거리는 그렇게 멀지 않은데 차가 너무 밀려요, 지금. 차가 너무 밀려가지고 그래도 잘 숙소 도착해서 뵈시죠. 예, 중간에 내렸어요. 이제 버스 갈아타려고 내렸고요. 어, 그리고 버스에서 또 굉장히 또 뭐야, 영어를 잘하는 몽골리안을 만나가지고 되게 편하게 왔어요. 예, 진짜 편하게 왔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엠 원 버스, 어, 갈아타고 저 앞으로 쭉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세 정거장만 가면 돼요. 걸어서 가기 조금 멀고 엠 원 버스 기다렸다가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 지에스 이십오 좌 씨유. <laughs> 여기 지에스 이십오랑 씨유가 엄청 많다 그러는데 오늘 저녁 때라든가 아니면은 뭐 봐서 뭐 사러 갈 때 한번 들려보도록 할게요. 버스 갈아탔고요. 사람 너무 많아. 좀 이렇게 만원 버스긴 한데 진짜 오래간만에 만원 버스 타는 것 같아요. 창문도 열어놔 가지고 이렇게 뭐 막 덥거나 그렇게 그렇진 않아요. 버스 타도 되게 쾌적해요. 왜냐하면 여기 버스 전용 차로가 있나 봐요. 제가 봤을 때는 택시보다 버스 타는 게 훨씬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버스는 뭐 밀리는 거 없이 그냥 바로 가는 것 같아요. 되게 빨라요. 그러니까 대중교통 이용하십시오. 그다음 금액도 엄청 싸. 버스 한 번 타는데 이백 원이에요. 이백 원. 근데 이제 같은 거리를 택시 탔을 경우에 계산해 보니까 팔천 원 나오더라고요. 팔천 원. 제 영상을 보고 이렇게 울란바토르 오시는 분이라든가 하시면 버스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내일 공항 갈 때도 좀 일찍 이동해서 버스 타고 가려고요. 자, 그러면 아직 한 정거장 남았는데 좀 이따가 내려서 또 뵙겠습니다. 네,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목적지 저기 보이시나요? Four Season. 예, Four Season Tour Guest House고요. 이제 길 건너가면 땡이에요, 땡. 길 건너가면 바로 바로 땡땡땡. 어, 예. 오늘 아침 뭐 열한 시에 출발해가지고 여기까지 오는데 꽤 걸린 것 같습니다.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걸리지 않았나 싶은데 오늘은 할 일이 없어요. 그냥 샤워하고 씻고 밥 먹고 하면 될 것 같아요. 횡단보도를 못 찾겠어요. 저 어차피 맞은편이니까 찾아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일단은 평이 되게 좋았는데 입구는 뭐 모르겠어요. 네, 삼 층으로 가보자. 삼 층 게스트하우스니까 원포비 여기. Hello.
Hello.
Yeah. Hey, how's it going?
Welcome.
Yeah.
Okay, take the slippers here.
Oh, yeah. Okay, thank you. 슬리퍼 신어라. 아이고 힘들어.
Kwan Yo Lee, right?
Yeah, that's right. Yeah, that's right. 광열리.
Can I check your passports?
Yeah, okay.
Yeah, Timur is me.
Ah, yeah. I I, I just read that.
Yeah. Uh, yeah.
<laughs> 태무게.
<laughs> That's my name. I'm manager here.
Yeah, yeah, okay.
And the number below is my phone number.
Ah, yeah. So how many how many people here tonight?
Right now, not many.
Not many.
있는데
Okay.
It's it's usually full, but uh, yesterday, today, tomorrow.
Yeah. 오늘은 별로 많이 없대, 사람이. 어, 평상시에는 full로 차는데 오늘은 많이 없어가지고 더 조용하고 좋을 것 같기도 해. 홉스골이 저기 북쪽에 일자로 있는 거 있지.
여기가 울란바토르인가?
어, 거기가 울란바토르. 거기 홉스골 있잖아.
So you guys stay in two nights, right?
Yeah, tonight. And then tomorrow night, so maybe ten or uh, maybe nine p m we have to leave to airport tomorrow night.
Tomorrow night?
Yeah.
I see.
Yeah, so I just uh, reservation three day, uh, two day, tonight.
Do you need a taxi or
Uh, probably I'm gonna take a bus. Is it okay?
uh, what what time is your flight?
Uh, Thursday, one thirty, maybe.
I think you one one thirty. Uh, yeah, I think maybe you can take the shuttle.
Yeah, A M. Shuttle bus. The shuttle bus.
Yeah, because the latest.
Is there any shuttle bus to airport?
Yeah, yeah, there. Yes.
Oh, really?
Yeah, so maybe the latest shuttle bus is like at eight p m.
Yeah.
So maybe you can take that.
Yeah, it's okay. Yeah.
Mm.
여덟 시에 셔틀버스가 있대.
Mm.
So let me know about the price.
I'm pretty sure it's thirty thousand.
Yeah, okay. Later, later, later.
It's thirty thousand tourists.
Yeah.
But also to order the shuttle.
Uh, thirty thousand tugrik.
Yeah, so to order the shuttle bus, uh, the bus stops at nearby.
Yeah.
There's a Hotel Ramada.
Yeah.
So you go to Hotel Ramada, ask them to order for you for thirty thousand person each, I think.
Yeah.
Yeah.
thirty thousand.
Yeah.
우리가 팔만 투그릭이니까.
But you need to order it in one day in advance.
음, okay. Maybe tomorrow.
So maybe tomorrow you need to go to the Ramada Hotel.
Yeah, okay, okay. Ramada Hotel and then ask them.
근데 몇 시에 몇 시?
Yeah.
Yeah, this way.
Yeah. Uh, can you write your email here?
우리가 우리가 정확한 시간을 모르겠다. 나 근데 이게 없어서 잠깐 나 문자 온 거 봐볼게.
새벽 한 시인가요?
한 시 삼십 분인 것 같아.
그럼 아홉 시, 여덟 시 가면 거기 또 <laughs> 계속 있는 거예요?
음, 네 시간 정도 있어야 돼. 아니면은 좀 쉬었다가 택시 타고 가도 되고.
아니면 택시 타고 가. 응.
왜냐면은 버스가 육만이고 택시가 팔만으로 내가 쇼부 한번 쳐볼게. What about the taxi? Yeah, from here to uh, eighty thousand is maybe it's okay.
Taxi is eighty eighty thousand tugriks.
Maybe eight eighty thousand is uh, the similar than take a bus.
Yeah, like thirty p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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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o, okay, two person.
Yeah.
So.
Mm-hmm. So if you need, I can uh, prepare a taxi for you.
Ah, yeah. Ah, uh, I'm gonna ask my taxi driver. <laughs>
Ah, you, you already have taxi driver. <laughs> Wow.
Yeah, yeah, yeah.
When did you come to Mongolia?
<laughs> I, I, I just uh, two, uh, three days ago, I just arrived here, but uh, uh, I met uh, Korean, mm, Mongolian Korean maybe, uh, who can speak Korean language very well.
Uh,
So, so I've got uh, his number. Yeah, so I just ask them, and then the same price is uh, is okay.
oh, I see. Mm-hmm.
Yeah.
Mm-hmm.
Not sure. And then tomorrow in the morning, so we're gonna go to the Terelj National Park by bus.
Ah,
<laughs> Yeah.
By bus? Okay.
Uh-huh.
Okay, let me show you around, okay?
Okay, yeah. 음, Wi-Fi.
Wi-Fi name, Wi-Fi password. Yeah.
Yeah, okay.
And that's all.
I'm vision. That's the reason our room.
Oh yeah, I didn't <laughs> go to the room.
<laughs> Okay, thank you.
This is your room. <laughs>
여기가 우리 룸이래. 나쁘지 않아. 그냥 잠만 자고 갈 거니까. 가정집을 게스트하우스처럼 만들어놔서 이렇게 하고 있네요. 네, 좋아요. 그래서 어, do you take a Visa or cash?
Hmm? Uh, we prefer cash because if you use card, we will need to fee three percent more.
Ah, uh, percent. So how much for that?
Uh, it will be one hundred fifty thousand tugriks for two nights.
So maybe we don't have that cash. Uh, I'm gonna check it. 음, 저희 방에 들어왔고요. Two bedroom 일, 이 층으로 돼 있고요. 되게 작아요. 작은데 어차피 뭐 잠만 자면 되니까. 어, 한시야, 너 네 머리맡에 충전기 있다. 나도 있네. 그냥 굳이 뭐 여기다 이렇게 충전기 설치해 놨고요. 이제 뭐 천천히 씻고 쉬면서 정리 좀 해보고 이따 저녁 때 밥 먹으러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좀 이따가 봬요.
Two hours later.
아, 이제 밥 먹으러 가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시원한지 모르겠습니다. 샤워도 하고 완전 시원해요. 완전 시원해. 아, 어제 하루 동안 샤워도 못 해가지고 엄청 피곤하고 좀 꿉꿉하고 막 그랬었는데 완전 좋아요. 자, 지금 저녁 먹으러 가는데 카라콜룸에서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났던 프레드라는 친구랑 같이 밥 먹으려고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되게 음식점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일단은 뭘 먹을지는 모르겠어요. 한국 음식을 먹을지 아니면은 몽골 음식을 먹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가서 얘기해보고 가격대에 그 친구도 뭐 여행자고 우리도 뭐 여행자고 해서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저렴한 걸로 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수하바타르 광장 맞나요? 네, 수하바타르 광장 왔고요. 저기 앞에 정면에 징기스칸 동상이 보입니다. 저기서 이 앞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이 앞에서 만나가지고 밥을 먹으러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자, 진짜 저 동상이 세계에서 몇 번째로 큰 동상이라고 하는데 직접 저 앞에 가서 한 번 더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매연, 매연 냄새 작살이네, 작살. 와, 코가 아플 정도다. 코가 아플 정도야. 와, 정말, 와, 대박이네, 대박. 와, 목도 아프고, 아, 코도 아프고, 눈도 아프고. 와, 여기는 못 살겠다. 와, 눈 아파. 지금 눈 너무 아파, 지금. 와. 자, 여기 광장이 굉장히 크네요. 여기서 저 앞쪽 가서 사진 한번 찍고 해보도록 할게요. 어, 예. 또 오늘 또 오늘 잠만 자려고 그랬었는데 밥 먹고 자려고 그랬는데 여기까지 또 오게끔 하네요. 또 그 프레드가 아직 안 왔나? 여덟 시까지 만나기로 했으니까 걔가 와이파이가 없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기 근처 여기서 만나면 될 것 같아요. 사진 한번 찍어줄까? 여기 정면이에요, 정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아, 꽤 크네요. 진짜 크다. 와, 저 제단이 한국 뭐야 사람보다 저 하얀색 부분이 사람보다 사람 키보다 크고요. 그 위쪽으로는 사람 키 한 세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동상 자체는 굉장히 크네요. 정확한 제원을 모르니까 그렇습니다. What about the uh, shower booth?
It's not cold, but
Use the heating system, just the electric heating system. Our guest house and you same.
same, yeah.
<laughs> He took a shower, cold water.
Not cold, but not warm.
Yeah, not warm. Yeah,
When you feel it on your hands, warm.
yeah.
On your body, very cold.
Cold. Yeah, yeah, yeah. <laughs> 손 할 때는 차, 따, 뭐야, 따뜻한데 몸 할 때는 차갑다고. 아이고. 예. 여기 프레드 만났고요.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갈 건데 아무래도 한국 음식 먹자? 그냥?
예?
응? So what do you think about the Korean food?
I never tried it.
Ah, okay. Try tonight. Yeah. So do you like the spicy food or uh, not too spicy?
Spicy.
Okay, okay.
I'm English.
Ah, yeah, I know, I know, I see, I see.
Uh,
So first we're gonna go to the Seoul Street, right?
yeah,
Yeah, that's better. Yeah, Seoul Street. Yeah.
I see lots Korean.
Have you stayed here before, right?
Uh, I was here one week.
Uh, just one week. Ah, ah.
Uh, yeah.
Yeah, one week. How do you feel like uh, in Ulaanbaatar?
Busy. Especially when we just been in the countryside, fresh air.
Yeah. Yeah, fresh air. Yeah.
Come here and
Oh my God. <coughs> Yeah, my soul throat is so bad now. 여기 뭐 이제 보드를 많이 타네, 젊은 애들이. Have you tried the skateboard uh, when you were you young?
no.
Only football. <laughs> Okay, okay. 축구밖에 안 해봤다 그러는데.
Rugby.
아, football and rugby. 아하.
But mainly football.
We just played tennis. Tennis. He's really good at play tennis. And then uh, he was young.
고등학교 때까지.
He was in a high school, the football player. 중학교 때부터였니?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아, from eleven years old to nineteen. 아, 진짜 외국 여행 나와 처음인 것 같아요. 지난번에 와이프랑 그 호텔에서 한국 음식 시켜 먹은 거 빼고는 처음인 것 같은데, 이건 부대찌개고요. 이거는 불고기예요. 한 번도 안 먹어봤대요, 한국 음식을. 얘가 지금 시골에 살아가지고 한국 음식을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여기 한번 이렇게 한번 먹어보려고 같이 왔어요. 애들은 또 덜어 먹는 거 좋아해.
음, 맛을 비슷하게 맞췄는데?
아, 진짜?
어.
외국 애들이랑 먹을 때 조금 이런 게 조금 그거 있더라고.
음,
미국 애들도 다 따로따로 덜어서 먹더라고.
음.
그래서 우리끼리는 상관없잖아.
음식이 한국이랑 거의 좀 비슷해요. 그리고 사장님이 한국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배워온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삼 일 만에 먹는 건데 맛있다. <laughs>
비슷하게 하구만.
그러니까 내가 먹어본, 돌아다니면서 먹어본 한국 음식 중에 음, 외국에서 먹어본 거 나 많이는 없지만 제일 잘하는 것 같다.
외국에서
근데 왜 이름이 대구야?
사장님 대구 사람이야.
아마 여기 사장님이 몽골 사람인데 대구에서 이걸 뭐 배워갖고 왔을 수도 있어. 정확히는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사장님은 없고 영어도 안 되고 한국말도 안 되는 직원들만 있어요.
Yeah,
예, 밥 잘 먹고 이제 또 숙소 근처 씨유나 지에스 가서 맥주 한잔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예요.
희한하게 여긴 밤 되면 바람이 안 불어.
네.